안녕하세요, 쫑선생입니다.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그 이후에 한 3개월 뒤에 가보면 그 미용사분이 안 계세요. 그런 경우 다들 겪으신 적 있으실 텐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려고 오늘 카메라를 켰어요. 일단 미용사는 프리랜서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미용사분들도 전부 다 프리랜서거든요. 그래서 매출이 없으면 아예 기본급도 없어서 매출이 없으면 월급도 아예 빵원이에요. 그리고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일한다고 해서 뭐 퇴직금이 나온다거나 뭔가 좀 더 메리트가 있다거나 오랫동안 있는다고 해서 급여가 오른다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별로 안 계신 것 같아요. 오랫동안 계신다고 하면 그건 고객님들이 쌓여서 그런 거지 별다르게 매장이 좋아서라던가 편해서 남아있는 거지 좋아서 남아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고객님들이 계속 오실 수 있도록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일하는 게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 그리고 보통 중소기업이나 대기업 같은 곳에서는 복지도 괜찮잖아요. 뭐 리조트 이런 데를 지원해 주신다거나 그런 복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미용사분들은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그런 복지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매장에 입사를 했는데 매장이 손님이 얼마나 많은지도 모르고 들어가 봤는데 막상 상자를 오픈해보면 별로 생각보다 손님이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용실들도 선생님들을 모집을 해야 되니까 정착지원금이라는 걸 주세요. 입사했을 때 3개월 동안 월급을 보장해주는 그런 시스템인데 3개월 정도 해서 250에서 300 정도 다들 보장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게 끝나도 내가 이 250에서 300 정도를 매출에 대한 퍼센테이지로 받지 못하겠다 싶을 때 퇴사를 하고 다른 매장을 찾게 되는 거죠. 왜냐면 이 매장에서 오래 버텨서 고객님을 모으기보다는 이미 객수 확보가 되어 있는 매장에서 매출을 올리는 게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사람이 모이면 반드시 이상한 사람이 있기 마련이고 직원들 간의 불화가 있기 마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럴 때 직원들과의 불화를 내가 굳이 참고 다닐 필요가 있나? 특히나 이제 원장님과의 불화면 원장님을 제가 바꿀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퇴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성장 가능성이 보이지 않을 때도 퇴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미용은 트렌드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배워도 끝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한 5년, 10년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미용실 와서 layered C컬 해주세요 라고 말했지 허그펌 해주세요 라고는 말을 안 했단 말이에요. 허그펌 해주세요 했을 때 아, 허그펌이 대체로 어떤 기장에 어떤 느낌의 layered C컬을 말하는 건지 이제 웬만한 분들은 다 아는 시대가 됐잖아요. 그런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본인이 해야 하는데 본인 힘으로 따라가기에는 조금 벅차요. 제가 그런 교육들을 어디서 알아볼 것이며 어디서 배울 것이며 누구한테 배울 것인지 어떤 게 나은지 그 이정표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돈만 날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매장에서 자체적으로 다 같이 어떤 교육을 받자라던가 이 부분이 맞는 것 같다라던가 교육을 해주는 부분이 필요한데, 그런 게 없을 때 성장 가능성 없이 그냥 매출만 계속하는 다람쥐 쳇바퀴 도는 삶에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면 퇴사의 이유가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브랜드 살롱이 퍼센테이지가 박봉이고 해도 계속 남아있는 이유는 name value? 그 이름을 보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매장에서 그렇게 교육을 신경 써주기 때문에 계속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고 남을 수 있거든요. 저도 브랜드 살롱이 있었을 때 많이 배웠다고 생각해요. 덕분에 제가 지금 여기 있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오랫동안 맡겨왔거나 아니면 잠깐 맡겼지만 마음에 드셨던 그 미용사분을 찾아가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가격대가 있는 살롱들은 대체로 멤버십이라는 걸 많이 권유를 하거든요. 멤버십이라는 게 얼마를 선결제를 해놓으면 얼마어치를 더 주겠다, 아니면 몇 프로 할인을 해드리겠다, 그런 제도인데, 물론 하시면 당장에 그 금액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매장에 그 금액이 묶여버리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퇴사하셨을 때 돈이 묶여있기 때문에 그 매장으로 계속 다닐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멤버십을 해서 돈이 묶여있는데 그 선생님이 퇴사를 했어요. 그러면 고객님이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거죠. 다른 선생님한테 해서 마음에 드시면 다행이지만 그 선생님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었을 때 또 다른 선생님한테 가서 머리를 하고 그러면 얼마나 아, 이 사람도 아니야, 이 사람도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실까 싶은 생각을 해요. 안타깝죠. 그리고 혹시나 모를 때를 대비해서 인스타를 팔로우해 두던가 번호를 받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카톡 아이디라도 교환을 해놓는 게 그분을 따라가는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미용사 측에서는 먼저 연락을 드릴 수가 없어요. 매장의 재산이 고객님인데 매장의 재산을 빼돌리는 거잖아요. 고객님께 연락을 드리게 된다면. 그래서 그건 실제로 좀 소송감까지 가는 경우도 많이 봤고, 그랬기 때문에 미용사 측에서 먼저 연락을 드리는 경우는 정말 드물다고 보시면 됩니다. 퇴사를 하고 나서 이 영상을 보게 되어서 인스타나 카카오나 그런 교환을 하실 여력도 없으셨다 하면 인스타나 네이버에 어디 어디 누구 아니면 누구쌤 하고 검색을 해보세요. 연락을 차마 못 드렸던 분들이 블로그나 자기 인스타를 통해서 저 여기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하고 있는 구석탱이의 외침이랄까? <laughs> 그런 글들이 남겨져 있을 수 있거든요. 특히나 오래 일하셨던 분들이라면 더더욱 그러실 거예요. 제가 일하고 있는 공유 미용실은 고객님 번호가 보여요. 보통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번호를 가려놓거든요. 일반 미용실에서는 이제 고객님들은 매장의 재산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가운데 번호를 안 보이게 가려놔요. 왜냐면 그 미용사분들이 퇴사할 때 번호를 가져가 버리면, 그래서 그 고객님이 그쪽으로 가버리면 미용실 입장에서는 손해거든요. 근데 공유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미용실 방 하나하나가 본인의 미용실이기 때문에, 사업장이기 때문에 번호를 다 공개해드려요. 그래서 고객님들도 제 번호를 알 수가 있으시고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약을 보통 1년 단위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제가 다니는 곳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당장 관두고 나가고 싶어도 관둘 수가 없어요. <laughs> 재계약 때까지는. 정말 불가피한 이유 아니라면 나갈 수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저도 퇴사를 많이 했던 사람이거든요. 지난 2, 3년간 경기도에서 일하다가 서울로 나오고 나서도 한 4번 정도는 계속 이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많은 고객님들을 뵀었고, 그 고객님들 또 다시 오셨을 때 왜 제가 없는지 의문이셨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다음번에 미용실에 가면 전에 하셨던 그분이 안 계셨던 이유에 대해서 미용계의 생태계나 그런 부분을 좀 곁들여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사실 혼자 이렇게 독백으로 말하는 게 조금 익숙하진 않아요. 아침이라서 목소리도 많이 잠겼고, 그래서 횡설수설 말하진 않았는지, 앞뒤가 조금 없진 않았는지 편집 기술을 통해서 열심히 다듬어 볼 생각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말하는 화법을 갈고 닦아보겠습니다. 그럼 안녕.